안녕하십니까? SWC 팀이 여러분과 함께 있으며 여러분은 지난 몇 주 동안 스트링 운송 및 SWC 회사 개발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공유하는 비디오 다이제스트를 보고 계십니다. 이번 호에서는 네팔의 새로운 타겟 프로젝트, 나이지리아 SWC 큐레이터는 녹색 솔루션 구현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나톨리 유니트스키가 Sky World Community 참가자 및 파트너에게 한 연설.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바로 첫 번째 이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트링 운송이 공식적으로 네팔에 도착했습니다. 유에스티 그룹의 이익을 대변하는 두바이에 본사를 둔 유스카베리 디엠씨씨는 네팔 코시주 비라트나가르에서 여객 노선 설계 및 건설을 시작하기 위한 계약을 공식적으로 체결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실행은 스트링 운송 및 SWC, 국제사회적 벤처 생태계 개발에 있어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나이지리아의 SWC 큐레이터인 존 보시는 자신에게 영감을 주는 것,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방법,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존은 인터뷰에서 친환경 기술을 공동으로 지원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존의 견해에 따르면 유에스티와 같은 지속가능한 운송 기술은 글로벌 이동성 시장에서 지배적인 세력이 될 것이고 유테라 바이오무스는 비료 시장에서 선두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사월 십육일 사회 벤처 생태계인 Sky World Community, 엔지니어링 회사인 유에스티, 지주 회사인 글로벌 트랜스포트 인베스트먼트 인코퍼레이트 세계 파트너 회사가 한자리에 모여 첫 번째 합동 국제 컨퍼런스가 개최되었습니다. 세계 회사의 대표가 방송에 모여 뉴스, 개발 계획, 파트너를 위한 기회 등을 공유했습니다. 아나톨리 유니트스키도 연설을 준비했습니다. 아나톨리는 연설에서 현해 수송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새로운 높이에 대한 영감과 열망, 그리고 기술에 대한 믿음에 대해 투자자들과 파트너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